우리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모든 것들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자, 딱 두 명 대답했어요. 자, 행복하지 않은 분들이 너무나 많네요. 다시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네, 자, 일곱 분 대답했어요. 나머지 분들은 행복하지 않으신가 봐요. 어, 살면서 이런 질문을 딱 받으면 아, 저 행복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요즘 딱 보면 취업도 안 되고 공부하는 것도 너무나 힘들고 요즘 청년들은 등록금 돌려달라고 데모하고 있고 막 이런 상황에 빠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행복하냐 물어보면 행복하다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돈이 있으면 행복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내가 높은 자리에 앉아 있으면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제가 예전에 꿈이 뭐였냐면 아, 나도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 취미가 이 차를 꾸미는 게 제 취미거든요. 그래서 야, 하나님 저에게 돈 주시면 제가 차를 한번 열심히 사가지고 이렇게 차 컬렉션 만들어서 한번 타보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을까요? 안 들어주셔요. 저의 마음을 아시니까 안 들어주시더라고요. 야, 그게 있으면 나 너무나 행복할 것 같은데 마음이 들었거든요. 돈이 있으면 행복할까? 명예가 있으면 행복할까? 높은 자리에 앉아 있으면 행복할까? 그런데 사회를 보면, 뉴스를 많이 보면 높은 자리에 있어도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요. S그룹의 모 사장님을 보면 매일매일 뉴스에 나와요. 매일매일 구속영장 신청 그 자리에 늘 서 있고, 그런 걸 보면 아, 돈이 있다고 다 행복한 건 아니겠구나라는 생각도 합니다. 근데 내가 믿는 사람이죠. 여러분들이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행복을 이야기할 때 어떤 것이 가장 행복일까라는 생각을 곰곰이 해봤더니 하나님의 품 가운데 거하는 곳이 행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믿는 사람이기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고백한 사람이기에 세상의 물질과 명예와 그런 것들에 거하면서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 안에 거하면서 찾는 것이 진짜 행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품 가운데 오늘 나오셨어요. 믿으시죠? 여러분들이 사람 앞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에 나와 있냐면 하나님 품 가운데 나와 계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믿으세요. 하나님 품 가운데 거하면 어떤 축복이 있어요? 든든한 아버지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안아주시고 품어주셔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걱정, 근심, 염려들을 다 거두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행복이라는 단어가 입 밖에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저에게는 아들이 몇 명 있어요? 두 명 있거든요. 근데 그 두 명의 아들이 한 번은 저에게 이렇게 달려와서 안겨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아빠, 나는 아빠 아들인 게 너무나 행복해. 그런데 그 얼굴을 딱 보면 그게 행복이 가짜일까 진짜일까 명확하게 판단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여덟 살, 여섯 살짜리 아이가 이야기할 때 그 얼굴을 보면 아, 얘가 진심이구나 라는 것을 느낄 때가 있어요. 왜 이 아이들이 그런 말을 할까요? 아빠 품에 안기면 걱정이 없는 거예요. 두려움도 없는 거예요. 그냥 아예 아빠가 다 지켜주겠지, 아예 아빠가 다 해주겠지라는 그 평안함이 있기 때문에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옆 사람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 볼까요? 행복하세요? <laughs> 질문도 못 하겠어요? 자, 뒷사람에게, 뒤에도 있어요. 뒤 사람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행복하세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럼 대답을 해야죠. 안 행복해요. 뭐 이런 거보다 여러분들은 지금 누구 품에 나와 있다고요? 하나님 품 안에 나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행복하세요? 라고 물었을 때에 아, 저는 당연히 행복하죠. 왜요? 하나님 아버지 품 가운데 내가 늘 거하니 행복할 수밖에 없죠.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돼요. 내가 세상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품 가운데 늘 거하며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라는 것. 이것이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 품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방법이 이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방법을 오늘 마음 가운데 품고 이 방법대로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의 삶은 늘 주님과 동행하며 그 품 안에 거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성경 말씀 가운데 이 세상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광야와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광야라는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어때요? 기쁨이 넘쳐요? 즐거움이 넘쳐요? 저는 광야라는 단어를 딱 들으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답답해요. 야, 내가 광야에 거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광야라고 생각해보면 어떤 것이 막 떠오르냐면 모래사막이 이렇게 떠오르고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사람도 없고 그곳엔 죽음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과정 가운데 어디에 놓여 있어요? 광야라는 곳에 이렇게 놓여 있어요.
그 사막 같은 곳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무더위와 추위와 굶주림밖에 없는 그곳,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만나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훈련시켜 주는 곳이 바로 광야라는 곳이에요. 그런데 어때요? 그 출애굽 일 세대는 그 광야 땅에서 모두 죽게 돼요. 사십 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그들은 죽음을 경험하게 되죠. 왜요? 하나님 품 가운데 거하는 준비가 되어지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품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품 가운데 거하지도 못하고 광야 땅에서 죽음을 맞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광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면서 무작정 시험을 주시며 죽음을 맞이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광야 땅에 머물면서도 무엇을 주셨어요? 추울 때에는 불기둥을 허락해 주셨고 무더위에는 구름기둥을 허락해 주셨어요. 하나님, 내가 너무나 배가 고파요 라고 말씀하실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해 주셨어요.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야 되지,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허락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필요와 공급을 다 허락해 주시면서 무엇을 원하셨냐면 나만 바라봐, 나만 바라봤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불순물들을 다 제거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내 품 가운데 거할 수 있어. 내 품 가운데 너희가 올 수 있어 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때요? 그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않고 광야 일 세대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떠돌다가 그곳에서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누가 들어가게 되, 들어가게 돼요? 광야 이 세대가 들어가게 되는데 우리는 알고 있어요. 아, 나도 광야 이 세대가 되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근데 여러분들 잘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광야 이 세대가 그 일 세대의 자녀 세대들이겠죠? 그 자녀 세대들, 여러분과 같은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그들이 의로워서 들어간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긍휼하심으로 그들을 그냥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셨어요. 왜 그것을 볼 수 있냐면 오늘 말씀 가운데 광야 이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있지만 어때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아요. 우상 섬기고 타락하고 자신이 원한 대로 막 살아요.
그것을 보면 이들이 들어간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배 가운데 나올 수 있었던 것도 죄 가운데 날마다 빠져서 넘어지고 절망 가운데 살아있는 저와 같은 사람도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올 수 있는 이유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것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 그리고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곳에서의 높임 받음은 여러분들이 다 잘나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뭘 하지 말라고요? 자랑하지 말래요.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자랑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해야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자랑하셔야 돼요. 그것이 우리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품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첫 번째가 무엇이냐고요? 율례와 계명을 잘 지키면서 풍성하고 존귀한 삶으로 살아, 살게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규례가 있지, 아, 율법이 있지, 율례가 있지, 내가 이걸 잘 지켜야겠다, 내가 이걸 잘 지켜서 하나님 품 가운데 가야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광야 일 세대, 광야 이 세대가 되지 말고 여러분들은 우암의 이 세대가 되시기 바래요. 부모 세대를 뛰어넘는 새로운 우암의 이 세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우암의 제이의 부흥의 주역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 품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을 알려주신데 그게 뭐냐면 안식일을 제발 좀 거룩하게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종살이 할 때 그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들은 삼백육십오 일 뭐만 해요? 일만 해요. 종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일하는 거예요. 쉼이 없고 계속해서 일하는 것이었겠죠. 그런데 그들에게 있어서 하루의 쉼은 생명과도 같은 거였어요. 계속해서 일하다가 하루 쉬는 것이 얼마나 낙이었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그 생명을 얻는 그 하루, 그것을 안식일이라고 나는 말하니 너는, 너희는 그 안식일을 꼭 지켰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생명과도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십 계명에 보면 사 계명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계세요? 안식일을 생명과도 같게 여기면서 잘 지키고 계시냐라는 겁니다. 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를 열심히 펼치시면서 안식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창세기 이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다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다 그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열심히 세상을 다 만드시고 일곱째 날 안식하셨어요. 창조의 완성을 의미하고 있죠. 복되고 거룩하게 만드신 날이 바로 안식일이었고 요즘 우리가 지키고 있는 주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쉼도 너무나 중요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영혼육의 쉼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근데 믿는 사람들의 영혼육의 쉼은 세상이 줄 수가 없어요. 세상이 쾌락이 줄 수가 없어요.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영혼육의 안식은 주님께서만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주님 품에 거할 때에 그것이 참된 쉼이 되고 주님, 주님 품에 거할 때에 영혼육의 새 힘이 공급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뭐라고 말씀하세요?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주 오 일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세상 가운데 직업 가운데 일했다면 놀러 가는 게 아니에요. 토요일날 주일날 여행 가서 쉼을 얻지 않아요. 제가 요즘에 저는 이제 목회자니까 월요일날 쉬잖아요. 월요일날 쉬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쉬는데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과 밖에 나가서 열심히 놀다 보면 열 시에 집에 오거든요. 저의 쉼은 차라리 교회에서 사역하는 게 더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육신에 아무리 노력을 해도 쉼은 채워지지 않아요. 그러나 주님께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 주시는 그 쉼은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쉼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주님께 나올 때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참된 평강과 은혜를 그리고 참된 쉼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안식일이 하나님과 우리 여러분 사이의 표징이기 때문에 꼭 지키셔야 돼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믿는 사람의 표식이 뭐냐면, 믿는 사람의 증거가 뭐냐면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은 것이기 때문에 꼭 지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킬 때에 아, 내가 믿는 사람이구나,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 인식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그 안식일을 너무나 소홀히 여겨요. 갖가지 핑계를 다 대면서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려고 해요. 아니, 목사님, 이번 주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출근해야 되고 먹고 사는 게 너무나 바빠서 아니, 안식일을 다 못 지킬 것 같아요. 다음에 지킬게요. 소홀히 여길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너무나 죄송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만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그 계약을 깬 것을 너무나 가슴 아파하시면서 가만두지 않으세요. 확 멸하고 진멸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다시 하나님 품 가운데 돌아올 수 있도록 살짝 살짝 만져주세요. 근데 그 만짐이 우리에게 너무나 아픔으로 다가올 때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져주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깨닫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놓은 그 표징, 표징을 잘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뭐라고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 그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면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면 이런 축복이 있어요. 말씀은 여러분 나중에 한번 찾아 읽어보세요. 너무 길어서 한번 십삼 장, 십사 장 이걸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어떤 축복이 있냐면 존귀함을 여러분들 받게 돼요. 더 나아가 즐거움을 얻게 돼요. 더 나아가 지위의 높음을 얻게 되고 더 나아가 축복의 조상이 돼요.
꼭 기억하세요. 안식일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반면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으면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섭지 않으세요? 지금 당장 그것이 표면적으로 느껴지진 않지만 하나님은 안식일을 어기는 것을 분노하신대요. 너무 화가 나신대요. 그래서 그 분노를 내가 표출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암의 모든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한 사람이세요? 광야와 같은 인생 가운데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세요? 아니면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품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는 사람이세요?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세워놓은 그 언약과도 같은 표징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놓은 그 연결고리와 같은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율례와 규례를 지키기 위해서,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노력하셔야 되고, 특별히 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날마다 하나님 품 가운데 거하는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